네, 안녕하세요. 숲마실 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가을의 단풍이 노랗게 물들고 조경수로도 아름다운 어, 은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은행에는 어, 장코플라톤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죠. 이것은 혈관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 혈액이 뭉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상당히 도움이 되죠. 특히 혈액순환이 도움이 된다는 것은 요즘 중풍, 혈관, 장애 등에 상당히 도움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특히 그 동맥경화 같은 데는 상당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징코민으로 알려져 있는 우리 그 은행잎을 추출해서 여러 가지 또 제약회사에서 상당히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은행은 잎과 그리고 열매가 같이 다 쓸 수 있는 그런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요즘은 최근에는 그 또 발효에도 상당히 이 은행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어, 은행 열매를 이용한, 특히 그 은행 열매 중에서도 어, 은행 그 과즙이라고 있습니다. 어, 과즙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그 발효액 또는 그 발효 식초, 또 발효 공법을 이용한 여러 가지 고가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한 그 발효 제품들은 상당히 고가에 팔리고 있기도 하고요. 팔만 원, 구만 원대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이렇게 시중에 어, 판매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이 은행이 어, 보통 오 년 이상, 길게는 십 년 이상 장기 숙성을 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여기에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 독성을 빼기 위해서는 어, 그런 게 필요하다는 게 말씀입니다. 어, 이상은 숲마실 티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